야, 아빠 묶으면 어떡해.
꼬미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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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 너무 타이트한가 봐. 어이, 뭐야, <laughs> 앉았어. 앉으세요. 음, 내릴 때가 됐어. 천천히. 이거 봐, 이렇게 멀리서 찍으면 손떨방 기능이 안, 선택이 안 돼.
여기 일 층 맞나? 아, 맞네.
왼쪽. 아, 근데 이게 듀얼이니까 오빠 뭔가 안정감 있게 잡을 순 있다. 약간 카메라 잡듯이.
아, 그치. 이렇게 안 흔들려.
어, 어, 확실히 덜 흔들리게 찍을 수 있어. 스테디 모드 안 써도. 몇 살이에요? 와, 설마.
얘도 되게 조심스럽네. 고개 돌리잖아, 저봐. 꼬미 고개 돌려.
가자, 가자, 가자. 꼬미 깎아 먹자, 가자. <laughs> 놀고 싶어?
저 보자마자 왜 놀자 그래? 아이고, 좋아. 뭐야. <laughs>
<laughs> 서로 꼬리로 얼굴 쳐. 꼬미 가자, 가자, 가자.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 친구들 많아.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났어. 어이구 신났어.
멀리 있는데 왜 놀자고 막.
오자마자 저기다가 쌌나?
그런 거 같은데? 누가 많이 마려웠어. 내비둬. 언덕보다 평지가 낫잖아? 저 뒤로 유인해, 저 평지 쪽으로. 어, 어, 언덕. <laughs> 왜 이렇게 떨어? 옳지.
여기 묻었나 보자. 어, 안 묻었다 오늘은.
없어. 오늘 적게 싸서. 실룩, 실룩, 실룩.
계신나.
이쪽, 저쪽, 실룩, 실룩. 실룩, 실룩 아닌가? 실룩, 실룩인가? 그 다음 가사를 몰라. 엄마는 한국 동요를 잘 몰라.
또 닦자? 자, 가보자. 오늘은 뭘 얻어먹을 수 있을라나.
멍멍이 옷. 작은 친구들 꽤 많구만요. 어, 저 리본핀 이쁘다.
멍멍이 친구가 있네.
장난감. 어, 저거, 저거 같은 거 아닌가? 다른 건가?
무슨 놀이 하는 겁니다. 아, 우리 이 아이한테 맞는 거. 이거 페트병 한번 봐보세요.
괜찮습니다.
여기도 은근히 많네.
여긴 뭐야? 아,
아니야.
후원하는 건가 보다. 그지?
의견들 후원하는
그런가 봐. 이거 사람 거지? 작은 옷. 어? 사료다.
한번 드릴 테니까 한번 먹어보세요. 이것도 되게 좋은 거예요.
사료가 있어. 여기 사료도 나오네? 나 인중에 땀 고이고 있다, 지금. 너무 더워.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선물 드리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찍으시면 김이 쌤.
간식.
어? 이거 뭐야? 뼈 엄청 큰 거 있어. 봤어? 가.
그건 뭐야?
엄청 큰, 큰 뼈가 있네.
오, 멋있났어.
<laughs> 좋대. 가. 가세요. 가세요.
럭키박스.
어, 어, 나 여기 알아. 예전에 봐, 왜 앉아? <laughs> 왜 앉아?
먹을 거 아니야.
아!
안고 다니는구나.
뭐, 쟤 숨어서 먹으려 그래. <laughs> 어딜 자꾸 들어가.
그늘에.
꼬미. 오, 뺏을까봐. 오, 이름 부르니까 바로 빨리 먹네.
아, 뭐, 뭐해?
아, 간식 있네. <laughs> 와, 간식은 기가 막히게 알아봐.
이거는 먹어. 이거 스톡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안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그만해, 일로 와. 어이구, 또.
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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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삑삑이 소리 나.
칠리 깎아 먹을까?
틸리.
앉아.
거에도
아, 꼬미가 더 귀여워.
꼬미, 꼬미 바빠. 뭐.
어, 이추다, 이추.
어, 많이 보던 사람. <laughs> 설채현
<laughs> 그분, 그분 간식이네, 그분 간식.
설검이네, 설검.
그분 간식. 이거 뭐야? 예쁘다. 우와, 예쁘게 생겼다.
야, 간식.
고양이 것도 있어.
이것들이, 이것들이 아주 간식만 보면은 자동으로 가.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돼 있는 거.
꼬미 기다려.
리트리버 얼굴 있으면 바로 샀을 텐데. <laughs> 없어.
리버가 없어, 거의.
어, 작은 애들밖에 없어. 아쉬워. <gasps> 오메.
간식 있는 데만 쫄래쫄래 가가지고.
오메, 이게 뭐예요? 뭐 시식이야. 시식. 꼬미? 어이구, 어이구, 기다려야지. 어딜 와.
뭔데?
몰라? 오리? 이거 뭐예요?
오리예요.
오리, 오리.
음, 꼬미 먹는, 아, 하이.
꼬미! 여기 있잖아. 살살, 살살. 옳지. 맛있어?
<laughs> 눈 깜짝할 새에 사라졌다.
<laughs> 순삭. 어, 세 봉에 만 원이래.
아니야.
세 봉에 만 원 무조건 골라서요.
어허.
오, 살까?
종류 많은데?
보세요. 예, 종류 많아요.
오, 요 작은 게 세 봉에 만 원인 거죠?
네.
요 큰 건 얼마예요?
네. 하나에 만 오천 원에 무조건 균일가.
아, 요 하나에 만 오천 원?
이게 원가는 다른데 그냥 균일가를 해서 제가 그냥 똑같이 오늘, 오늘 좀 같이 말, 몰아가요.
아, 와, 세트도 있어.
네, 그거 제가 그냥 원래 만 오천 팔았는데 만 원에 그냥 팔려고 그래요.
뭐 살까?
네. 근데 큰 애들은, 음,
소고기, 어, 연어도 있다. 연어. 연어 일단 하나 하고. 소고기?
큰 애들 이쪽도 있어요.
응.
뭐 상어 연골 같은 것도 있고, 분리스틱도 있고,
아, 치킨 롱스틱.
네. 돼지 꼬리 같은 것도 있고.
죄송해요. 제가 막 헤집고 있죠?
아니, 아니요. 헤집으면 좋아해요.
<laughs>
어, 저, 제가 더 저는 헤집어요. 어.
가만히 있어, 엄마 보기. 어, 이건 뼈인가?
어느 거요? 예. 아, 연골이에요.
아, 오리 연골. 어, 이거 오리 연골 먹어볼까?
어우, 좋아요.
오리 연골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이거예요. 인기 진짜 많아요.
아, 이거 먹어볼까?
제가 안 먹는 건 그런데.
한번 먹여보세요.
그래.
플리스틱?
오리 연골이랑, 아, 블리스틱도 있네.
네.
어, 꽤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요.
어, 블리스틱이랑, 그러면 오리 연골이랑, 요거 연어, 연어 큐브 할래? 이거 그냥 완전 건조만 한 거죠? 뭐 안 들어가고.
아, 그거는 아니에요. 이거 두 개는 건조만 해요.
아, 뭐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밀가루가 첨가되어 있는 거고요.
아, 요건 뭐 첨가돼 있어요?
예, 잠깐만, 이거 두 개는 없어요.
그럼 요거 말고 밀가루는 먹으면 차라리 소임줄 할까?
예. 저는 말씀드려요. 먼저 선택하시면
그래?
요것 좀 오래 씹겠다.
선생님 첨가된 거.
네, 그럼 요렇게 세 개 할게요.
아니, 블리스틱은 제가 지금 들어갈게.
<laughs>
안녕.
<laughs> 어딜 들어가?
아니야, 일로 와.
<laughs> 어딜 들어가?
이거 샀어.
거기 아니야.
아니, 이거 먹을 거 아닌데.
거기 아니야.
들어가자.
와.
아니야. 이 뭔데 식스 엑스라지지?
저희 수, 저기 후리스 조끼요. 이, 이런 이런
아, 식스 엑스라지가 작은 애들 기준이죠? <laughs>
아, 얘한테는 클까? <laughs> 아, 작을까요?
아, 작겠다. 어? 어? 이거 막 가슴 사이즈 되는데?
아니, 몇 픽이세요?
삼십이야. 이거 가슴 사이즈 된다. 오십사, 오십육, 팔십삼, 팔십오. 넥이랑 맨 밑에 거. 제일 큰 게 사이즈 된다고 써있어. 오, 근데 쟨 관심이 없어.
얘, 아니, 얘네는 못 입어, 더워.
아, 더워.
얘는 후리스 안 입어. 아이고, 누워있다.
헉? 콜리다.
야, 왜 친구 물 먹어? 쳐다보잖아.
이거 뭐야?
미안해.
어, 더워.
야, 간식 다 먹을 거, 먹을 거 다 먹어놓고 여기 가서 물도 먹고 가고.
리드줄이야? 야, 물, 야! 물 훔쳐 먹고 있어.
친구 미안해. <laughs>
착하네. 어, 사람 옷이 있네.
어, 여기 사람 것도 나온다 했어. 어, 간식이다. 어, 예쁘다.
아이고 신나. 아이, 그 위에 있는 거 안 돼. 와. 가보자. 간식이 엄청 많네.
<laughs> 비켜 좀. <laughs> 왜 이래. 너 때문에 나아갈 수가 없어. 캣닙. 이거 고양이도 좋아하는 거다.
아, 타이가 있네.
와. 와, 남자애 키우면 이런 거 하겠다. <gasps>
쬐끄만 애기
아, 인식표 예쁘다.
체인도 있어.
줄도 있네. 어, 여기 그 포토존. 전에 찍은 거. 맞지?
어, 꼬미 저 차 위에 태워갖고 사. 뭐야?
어, 펫타월이다. 만져봐.
꼬미,
장갑도 있네.
그 젤리 고르는 데 같다.
<laughs> 간식, 간식 막 이렇게 먹는 거, 그치?
그지? <laughs>
칫솔.
치약이 필요 없고요. 물만 묻혀 사용하는 칫솔입니다.
에?
한번 읽어보세요.
진짜?
이 칫솔은 물만 묻혀 사용하는 백금 칫솔입니다.
어머. 가, 계속. 먹는 거 아니야. 계속 가.
아니야, 일로 와. 먹는 거 없어.
쭉쭉쭉쭉. 쭉 가, 쭉 가. 쭉 가세요. 응? 갑자기? 아, 예쁘다. 옆으로 돌아. 저건 뭐야? 저기,
먹는 거 아니야, 일로 와. 꼬미, 일로 와.
저기 있는 거 뭐야? 저기, 저 부스? 저거. 캠핑카.
<laughs> 아, 예쁘다. <laughs> 나 또 눈 돌아가지요? 여기도 펫밀크 있네.
지지.
이게 현대부스인가?
아니, 딸기다니. 뭐야?
여기 사람 거. <laughs> 너무 빨리 쌩. 어, 간식. 이거 얼마나 싸? 한번 볼까?
뭐 아시겠지만 펫푸드궁에서는 할인이 없어요. 온라인에서는.
음.
보시면은 이 닭가슴살 결이 보이실 거예요.
아, 네.
저희는 원물 백 퍼센트거든요. 한번 먹여보세요. 그리고 닭 자체가 맛있어요, 굉장히.
살살.
네, 이것도 드세요.
감사합니다. 살살. 야, 부스러기.
저희는 워낙 부드럽고 원물 자체가 맛있다 보니까 식성 까다로운 고양이들도 굉장히 자주 찾는 브랜드예요.
<laughs> 설명 듣는 것 같아. 뒷모습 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트레이닝 간식, 아이들 보상용 간식으로 상당히 잘 나오고, 요것도 같이 펫 푸드 공 브랜드예요.
<laughs> 동결건조 하나 살까?
이거는
하나 살까?
하나 사주세요.
아니, 요런 거를 사든지. 어차피 밖에 나가면 이거 주는 것보다 요런 거 하나씩 주는 거.
근데 이거 이것저것 혼합된 거라서 나 별로.
그럼 이런 거 하나 가자, 일로 와.
응. 가자.
그만 먹.
그만 가자. 갑시다.
어, 안녕.
가요.
아, 그만 먹.
돼지야 가자. 내가 너한테 할 말은 아닌데 가자. <laughs>
계속 뭐 이거저거 보니까 눈곱만 계속 생기냐? 어?
어.
아, 아이언.
<laughs> 좋, 좋대 또. 아이고 좋대.
그러게, 아이언도 옷 계속 입고 다니고. 야, 누가 눈곱 엄청 생겨?
그러게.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야.
어? 여긴 여섯 개.
어? 근데 이건 좀 작은 거 아니야?
예, 소형량이에요.
어.
아니,
어, 근데 괜찮아 보인다. 그치? 연골도 있고.
아, 저쪽에 대형견용 따로 컴퓨터 있어요.
아, 있어요? 큰 거 보러 가자.
그거 한번 저쪽으로 한번 오시죠.
네. 탈취제, 탈취제. 가세요. <laughs> 겁나 산만해. 어제 수영한 애 맞아? 뭐 할 거야?
고양 핀.
어, 빈 예쁘다.
아, 실패, 이거.
어, 술 모양도 있네.
<laughs> 어, 무서워, 무서워.
드시고 가세요. 오늘 대운면.
뭐야, 그게.
뭐야, 또 앉았어. 설명 듣고 있는 거니?
정말 으르렁.
여기 사람 거, 청. 과일청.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내가, 내가 배고파.
여기도 아이언, 다른 아이언이 있어.
어, 강아지 밥그릇이구나. 오, 예쁘게 생겼어. <laughs> 아이고, 좋아. <laughs> 일로 와. 이건 과일 말린 건가 봐. 딸기.
드셔볼 수 있어요.
이건 뭐지?
사과배
어, 또 앉았어.
종류 좀 다양해서
직접 주셔도 되는데.
음, 드셔도 돼요.
오빠가 좀
꼬미, 여기 있어.
<laughs>
꼬미, 여기 있잖아. 안 보여?
이거는 배, 배, 배도 하나.
여보세요? <laughs>
어,
너무, 너무 많아.
떨어졌어.
아, 괜찮아요. 드셔도 돼요.
꼬미,
원래 사람이 먹는 건데 같이 드셔도 되는 거예요.
어, 내가 먹을래.
네. 원래 사람이 먹는 건데 같이 이렇게 공유해서 예, 센 거에 그대로
사과 맛.
어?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워요.
맛있어. <laughs>
예, 생각했던 거랑
앉아.
내가 먹으면 안 돼?
<laughs>
음, 맛있다.
어, 뭐야, 입에 거품 뭐야.
원래 사람이 먹는 거예요. 사과 배는 이제 예, 성인 예, 이제 강아지들도 먹고 딸기 이런 거 좀 비타민 성분이 많아서 잘 안 먹고 사과 배 위주로 많이 먹어요.
오빠 이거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
맛있어.
내가 먹고 싶네.
요거트나 아이스크림에 먹으면 더 맛있고요.
음.
수분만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존의 과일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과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도 과일 드시고 선생님도 과일 드신다고 보시고 되게 맛있죠.
어, 새콤해.
제가 이제 한정 수량으로 많이 대량 생산되는 업체가 아니에요.
상큼하다.
그래서 퀄리티가 좀 있어요. 이거는 복숭아 이렇게 총 네 가지예요. 그래서 하나씩 보셔가지고
어, 나도.
침 나온다.
그죠? <laughs> 이런 걸 또 안 먹는 친구들 딱 아무것도 안 들어요.
뭐 안 들어간 거죠? 뭐 안 들어갔죠? 그냥 동결건조.
과일 그대로. 그러니까 동결건조의 오리지널로 보시면 돼요. 이게 기온과 날짜에 따라서 다르다.
어, 얘 누구지? <laughs>
누구야?
뭐 하나 드리고 드시기도 편하고 이렇게 휴대하시기도 편하고 과일 그냥 이렇게 휴대한다고 보시면 돼요.
가볍다. 꼬미 여기 많아.
이거 한 봉에 얼마예요?
하나가 그래서 선생님 좀 비싸요. 하나가 오, 육천 원 이러는데 한 봉지에 삼십 그램이거든요. 이제 세트로 네 개에 만 오천 원, 열 개가 삼만 원.
음,
요거트.
뭐 핥아? 이놈.
예, 요거 강아지가 요거는 모자라실 것 같아요.
응, 이거 줄게요. 아, 이거 줘야지. <laughs> 뭘 가져가는 거야.
<laughs> 근데 아이가 마트도 먹으면 이제 팩 뛰면 젤라틴 설사를 하는데 저희는 없습니다. 가가공이 없습니다. 모자랍니다.
아, 아니야, 괜찮아요.
아, 강아지는 예.
아, 이미 퍼셔서 어쩔 수 없구나.
안 사셔도 돼요.
너무 큰, 너무 많은데?
저희가 택배가 다 되기 때문에 택배로 이게 <laughs>
얘가 요것도 잘 먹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좀 조금 좋은 거 어, 강아지 백, 요거 요거예요.
지난번에도 약간 그랬어. 아, 이게 묽은 거예요?
강아지, 예, 강아지 똥 요것도 백 퍼센트예요.
전 먹으면 안 되나요?
말씀 아니면 똑같습니다.
뭘 따라댕겨 이거.
이건 조금 더 새콤하다.
그것도 강아지 먹. <laughs>
살살.
근데 신기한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아이가 들어가서 장에서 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죽여서 변으로 나옵니다. 이 아이 잔병치를 안 합니다.
음.
그러니까 구충제, 해충제, 유산균을 따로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하나로 끝납니다.
끝, 끝, 끝. 끝.
새거 아니냐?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맛보기도 기다려. 맛보기 아직 안 되지. 기다려.
떨어진다.
네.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laughs> 네, 이거 하나 드릴게요.
어머, 어머, 너무.
그러면은 뭐 기다려 사야 되고. <laughs> 랜덤이에요. 네. 할 수 있어. 지금 못 사. 집에 가서 줘.
어, 진짜 싼데? 혹시 현금만 받으시나요? 아, 카드도 받으세요?
아주 포식을 하는구나 둘이.
아, 너 다.
<laughs> 오늘 저녁은 없다.
연골 줘도 돼요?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안 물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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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뭘 메고 다녀.
아이고, 이쁘다.
꼬미, 일로 와.
그만해, 제발. <laughs> 먹보야.
꿀꿀아, 일로 와. 아, 이거 사람 똥이야?
어, 사람, 사람. 얘 조심해.
야, 너.
얘 애기 때 대추칩 내가 먹였는데, 생각해보니까. 그지? 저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아니야. 일로와, 네 거 아니야.
내가 먹는 건지 알았어.
누렁이는 쉬할 곳을 찾고 있다. 바로 찾았어.
깨끗해요? 갈게요. 옳지.
하나 이만 원, 그 다음에 small, medium, large가 이만 원, 엑스라지, 투엑스라지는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어, 왜 안 좋아해요? 사람 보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어요? 강아지가 사람 많은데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개농장에서 이제 구조된 아이라서 남자분들 이렇게 터치하는 거나 그런 걸 조금 약간 무서워하고 저한테만 안겨 있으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는 기자분이 있어요. 정말 개를 싫어해요. 그래, 그래서 저를 취재할 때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있었어요. 저하고 이제 이야기하고 이제 상담하고 그분이 질문해야 되는데 자기가 사실은 강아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꼬미. <laughs> 왜 이래?
송혜라님! 송혜라님! 맞으세요? 어, 왜 본인인 것처럼. 아, 넣으시려고. 송혜라님 어디 계세요? 없어요? 나는 이름 에란이다! 에란이 아닌 것 같은데? 에란이가 둘이나 있다고요? 에란이가 돈이 없는데? 자, 뭐 이제 막 들어가요? 사, 삼, 이, 일.